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사랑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은총 안에 살아가는 저희들, 오늘도 주님의 그 따스한 사랑 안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으로 다가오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저희들을 세우시고 또 저희들이 말씀 위에 든든하게 바르게 거룩하게 세워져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실 말씀을 기대합니다. 아멘으로 응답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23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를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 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한 번에 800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이스라엘 사람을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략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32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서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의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멘. 자, 이제 사무엘하가 마지막 부분으로 접어듭니다. 이제 24장이 마지막인데요. 오늘은 23장인데, 앞부분은 바로 다윗의 마지막 말이에요. 그래서 1절에 보니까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그러니까 이제 요 부분은 다윗이 말년에 그의 인생을 회고하면서 남긴 그러한 은혜와 구원의 감사, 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이렇게 안쪽으로 편집되어 있죠. 바로 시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다윗이 마지막 말을 뭘 어떻게 합니까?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laughs> 1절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자, 다윗이 스스로를 말하는 겁니다. 높이 세워진 자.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어요. 근데 그 뒤에 보니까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자, 구약시대에 기름 부음 받아 세워지는 자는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이렇게 호칭하는 경우는 왕에 대해서 이러한 호칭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높이 세워진 자, 곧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자신의 왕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 다윗은 예술가이기도 하였습니다. 사울이 정신병에 시달릴 때 거문고를 켜서 그의 영을, 정신을 위로할 그러한 대단한 연주자이기도 하였고요. 우리가 보지만 시편을 통해서 아름다운 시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노래하는 그런 위대한 예술가, 문학가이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러니 여기서는 다윗이 자신이 누구인지, 그의 신분, 그의 가문, 그의 직분, 그의 재능, 이러한 것들을 말합니다. 2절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자, 2절은 무엇을 말합니까? 자신이 선지자라는 뜻이에요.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다. 선지자는 예언자라고도 하죠. 근데 예언자의 그 뜻은 말씀을 맡긴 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게 예언자죠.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여호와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다윗은 선지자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말씀입니까? 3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요. 자, 여기서 사람을 공의로 다스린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린다. 결국 이 말씀을 다스리는 자에 관한 말씀이에요. 다시 말하면 리더십이죠. 올바른 통치자의 바른 모습이 무엇인가를 말씀하는 겁니다. 바른 통치자는 어떤 사람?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 그러니까 공의와 경외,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통치자, 리더십의 모습입니다. 통치 원리라고 할 수 있죠. 이상적인 왕은 누구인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들을 공의로 다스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공의로 다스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 통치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4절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 우미 돋는 새풀 같으니라. 이것은 바른 왕이 다스릴 때 백성들이 누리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무엇을 누립니까? 돋는 해의 아침빛을 누리고요. 구름 없는 아침 같은 그러한 놀라운 일을 누리고 비 내린 후에 광선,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결국 기쁨과 희망과 풍요로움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누리게 되는 거죠.
이것이 아름다운 바른 통치자와 그로 인해 누리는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자, 5절 이제 다윗은 자신의 집안 왕가에 관해 말씀해요. 하나님 주신 말씀을 선포해요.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다윗이 말하는 거예요. 내 가문이, 이 다윗의 왕가가 바로 이와 같지 아니하냐. 앞에 3, 4절에 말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하나님께서 이처럼 다윗을 세우셨고 다윗을 바른 통치자로 세우시고 이렇게 하셔서 이제 다윗과 하나님 사이의 언약이 맺어졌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구원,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다윗의 구원이 되어 주신다. 자, 다윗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물론 여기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서 알 수 없는데 문득 시편 27편 4절이 떠올랐어요. 거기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윗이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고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다윗이 내가 정말 하나님께 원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그 한 가지 무엇이에요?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이것이 다윗의 한 가지 유일한 소원이라고 고백했던 것이에요. 어쩌면 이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 여호와의 집, 여호와 앞에서 친밀한 교제와 사랑을 누리는 그 복된 삶의 모습이죠. 6절 그러나 이렇게 바르고 선한 통치자와 반대되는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다. 사악한 자는 가시나무 같아요. 가시나무는 찌르죠. 가까이 할 수 없어요. 가시나무와 같은 자가 지도자가 되면 백성들을 찌르는 겁니다. 통합할 줄을 몰라요. 품어줄 줄을 몰라요. 그래서 이러한 자는 손으로 잡을 수 없어요. 함께 손잡고 나라를 세워갈 수 없는 겁니다. 이들과 손잡으려면 어떻게 돼요? 이러한 가시나무 같은 자와 손잡으려면 7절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돼요. 철과 창자루로서 겨우 손잡을 수 있어요. 이러한 자, 불의한 자는 하나님께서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불살라 없어질 것이다. 자, 이것이 다윗의 마지막 말입니다. 자, 이제 8절부터 17절까지는 다윗이 왕조를 세우는데 견고하도록 일조를 했던 그러한 부하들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어요. 8절에 보니까 요셉바세벳이라는 사람이 소개됩니다. 아디노라고도 불리는데 이 사람이 소개되는 이유는 군지관의 두목으로 단번에 800명을 쳐 죽였다.
다윗의 부하로서 또 장교로서 이렇게 적군을 800명이나 쳐부순 용감한 다윗의 용사였다는 거죠. 자, 9절엔 또 다른 용사가 소개됩니다. 엘르아살입니다. 이는 다윗과 함께한 세 사람 중에 세 용사 중에 한 사람, 세 명의 높은 그러한 군 장교 가운데 한 사람이 엘르아살이었습니다. 엘르아살은 어떤 일을 했습니까? 블레셋 사람들과 싸울 때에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쳤습니다. 모든 것을 다 기진맥진할 때까지 손에 칼이 그냥 붙어버릴 것처럼 그렇게 기진맥진하기까지 전쟁에서 앞서서 물리침으로 인해서 나머지 백성들은 돌아와 그를 따라가며 노략할 뿐, 앞에서 무찔러준 것을 그냥 노략하고 거둬들일 뿐, 이처럼 대단한 용사였습니다. 자, 11절에 또 다른 세 번째 용사가 소개되죠. 그는 삼마라는 사람이에요. 어떤 일을 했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녹두나무 가득한 밭에 모여 있을 때에 백성들은 그 모습을 보고 도망가요. 그런데 삼마는 그 밭으로 나가서서 블레셋 사람들을 쳤습니다. 그래서 큰 구원을 이루었습니다. 이것이 삼마라는 사람, 용사의 모습이에요. 자, 13절부터는 이름은 없지만 32목 중에서 세 사람이 한 일이었어요. 자, 이때 다윗은 산성에 있었는데 블레셋 사람들의 요새는 베들레헴이었습니다. 근데 다윗은 내가 베들레헴에서 마셨던 그 물 생각하면서 15절에 보니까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을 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베들레헴 성문 곁에 우물 그 물 참 맛있는데 그것이 그리웠습니다. 고향의 물이 그리웠습니다. 근데 이 말을 듣고 세 용사가 나서서 가서 물을 길어왔습니다. 아니, 거기 블레셋 진영이에요. 그런데 거기 가서 물을 길어왔어요. 목숨 걸고 가져온 거죠. 야, 이것을 보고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였어요. 내가 이거 어떻게 마시냐? 내 부하들이 목숨 걸고 가져온 피와 같은 물인데. 그래서 그것을 여호와께 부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내가 이런 말은 하지 않겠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닌가 하면서 세 용사들의 이 놀라운 일을 이처럼 여기에 기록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다윗의 용사들의 한 일을 쭉 소개하죠. 18절 내일 토요일이다. 제가 묵상을 오리진 않지만 쭉 읽어보시면 바로 다윗과 함께했던 용사들의 명단이 또 무슨 일을 했는지 간단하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라는 것을 생각하게 돼요. 다윗이 마지막 말을 남기면서 자신, 나는 이새의 아들이고 높이 세워진 자이고 기름 부음 받은 자, 노래 잘하는 자, 하나님의 영으로 말씀을 주신 자, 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결국 하나님이 세우신 자라는 뜻이죠. 또 다윗과 함께 하면서 일했던 다윗의 용사들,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운 자들이었어요. 자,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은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시는 삶을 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택하여 세우시고 택하여 세우실 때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법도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를 하나님은 택하시고 은혜와 복을 주신다. 다윗이 자신이 그렇게 은혜와 복을 받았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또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은 늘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는 사람이에요. 보통 우리는 성령 충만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 세우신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주신 말씀을 선포하고 찬양하고 노래했듯이 늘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사람. 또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은 공의로운 리더십을 발휘합니다. 우리는 다 어디에서든 리더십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모로서, 또 직장에서, 사회에서, 또 교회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때 공의로운, 이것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따라서 리더십을 사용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세우신 사람은 늘 하나님을 경외한다. 자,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 나를 통하여 사람들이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다윗이 선한 통치를 할 때 백성들이 누리는 모습이 무엇인가를 표현하였죠. 아침에 햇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 뭐 이와 같은 표현들. 바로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다른 사람들을 복되게 하는 삶을 사는 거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나 혼자 잘 먹고 복받아 잘 살자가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 성도로 그리스도로 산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은혜롭게 복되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은 충성스러운 관계를 맺어갑니다. 충성스러운 관계. 다윗은 그의 왕위에 오르게 된 것이 자기의 힘이 다가 아니었어요. 그의 리더십이 훌륭했지만 그의 충성스러운 부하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는 나 혼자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교만함이에요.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 함께 해야 한다. 동역해야 하고 팀을 이루어야 한다는 거죠. 특별히 우리가 교회를 통하여 사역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서로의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고 서로를 신뢰하고 또 바라보면서 진정한 협력으로 이루어지는 삶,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합당한 모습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은 이와 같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러한 아름답고 거룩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다윗의 마지막 말과 그가 함께했던 용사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님, 저희가 서로에게 이와 같은 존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 거룩한 사람, 용사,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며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또 다른 사람들에게 언제나 은혜와 복을 가져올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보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충성된 관계, 신뢰와 사랑의 관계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안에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또 유익함을 주는 삶, 공의로 살아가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